요.
네, 안녕하세요. 여기 참 좋은 아파트.
예. 네.
네. 네. 어 그 저희 관리사무소에서 이쪽에 한번 통화해 보라고 해서 전화를 드렸어요.
네네네.
어 저희가 어떻게 된 거냐면 인제 밑에 층에서 물 샌다고 해서 그날 저녁에 업체를 불러서 어 그 저녁에는 검사할 수 없어서 인제 물 배관을 먼저 잠그라고 하고 그다음 날 아침에 오셔서 바로 배관 온수랑 냉수 그 그게 다 다르다고 해서 가스로 아니 가스래.
네. 네. 예.
저기 에- 에어? 뭐 이걸로 해서 압으로 해서 검사를 해 주셨거든요.
네.
그리고 나서 어 인제 안 샜는데 여기 업체에서는 자꾸 못 잡으니까 이제 다들 불안해하셔 가지고 저희가 보험회사 처리하는 데 전화를 해서 보험회사에서 추천해 준 업체를 또 검사를 받았어요.
네네.
근데 그쪽에서도 인제 "문제가 되지 않는다.
예.
근데 화장실을 알려면 물을 안 써야 된다." 했었거든요.
예.
근데 저희는 저희가 추측하기에는 월요일 날 저희가 물을 엄청 많이 썼었거든요, 화장실에.
예.
근데 월요일 날 물 샌다고 해서 저희가 아홉 시에 물 잠그고 나서 월 화요일 날 물이 말랐다고 했었어요. 근데 저희가 목요일 날 인제 그 욕조를 많이 썼단 말이에요.
예.
왜 일부러 왜냐하면 욕조일 수도 있어서 물을 뜨거운 물 다섯 번, 찬물 다섯 번 가득 받아 가지고 물을 내려 보냈어요.
예.
근데 금요일 날은 안 샜대요. 근데 저희가 금요일 아침서부터 물을 쭉 안 썼어요, 여행을 가야 돼 여행 가느냐고. 근데 토요일 날 열한 시에 물이 샜다고 연락이 온 거예요.
예.
그래서 인제 근데 저희 보험 인제 보험회사든 다른 타 업체든 어 "우리 누수일 수 우리가 그 방수 문제일 수도 있지만 사실 빗물이 문제일 수도 있다. 이렇게 너무 한참 뛰어서 그것도 물을 안 썼는데 물이 샌다라는 건 쪼끔 이상하다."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왜냐하면 저희가 월요일 날 물 잠갔을 때 화요일 날 물이 말랐는데 목요일 날 금요일 아침까지만 썼지
됐어요, 됐
저 저기 한날에 물이 꼬였더라고.
금요일 저녁 서 아 금요일 아침서부터 쭉 안 썼는데 토요일 날 열한 시에 그렇다면 저희가 물 쭉 안 쓴 거니까 말라야 되는데 토요일 날 열한 시에 물이 샜다 하니까.
그렇죠. 당연하죠.
근데 그때 저희가 또 비가 왔잖아요. 근데 저희 첫날에도 비가 왔었거든요, 물 샌다 했을 때.
네네네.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삼 일을 안 쓰는 인제 요번에 관리사무소에서 삼 일을 한 번 안 쓰고 나중에 삼 일 후에 썼을 때 물이 새면 그거는 "니네 집에 방수 문제다."라고 얘기하셔서 "그러면 저희가 삼 일 후에는 비가 오면 또 그때도 쭉 못 써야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를 나눈 상태거든요.
지금은 안 떨어져요?
지금은 안 떨어진대요. 근데 저희 어저께 또 예.
비가 안 오니까? 그럼 평소에 쓰시다가 비가 오면은 떨어지나 안 떨어지나 보시면 되죠.
평소에 쓰다가 저는 저도 평상시에 계속 쓰고?
써야죠. 물을 써야 되니까.
아아.
물을 쓰시다가 비가 왔다.
예예예. 음.
비가 오고 나서 뭐 한 몇 시간 있다가 물이 떨어진다 그러면 비가 와서 떨어지는 거거든요.
아 그게 더 오히려
거실이 거실이에요? 어디가 물이 떨어지는 예?
거실이에요. 거실.
거실 어느 쪽이에요?
거실 근데 완전 가운데예요. 또 저기 나무 바지 쪽. 이게 저 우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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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장이라고 해야 되나?
까다 놓으니까 보내줘도 자기네들 까다 놓으니까 그런 거잖아요, 지금 현재도.
이렇게 쑥 들어간 데.
뭐 그거 상관없어요. 베란다에서 타고 들어올 수도 있고요. 그냥 쓰시다가 비가 왔다.
네.
몇 시간 있다가 흘렀다.
음. 음.
그러면 저한테 전화 주시면 되죠.
아 감사합니다.
그래서 모르시는 분들이 보통 사람
답이 어우 이게 낫네요 차라리. 아우 계속 쓰지 말라고 하니까 저희는 진짜
아니, 안 쓰면 안 되지. 써 봐야지 어디가 새는지 알 거 아니에요. 안 쓰면 거꾸로 자꾸 이상하게 생각을 하시는데 안 쓰면은 비가 왔을 때 떨어진다 그러면은 더 힘들어지니까 쓰시다가 쓰시다가 갑자기 물이 떨어진다 그러면 전화 주시고 쓰시다가 비가 와서 떨어져도 전화 주시고 떨어지는 시간이 어떤 터울인지를 보고 무조건 쓰셔야 돼요.
저희 아. 어. 알겠습니다.
욕실도 똑같이 써 보시고.
아 알겠습니다. 어우 너무 명쾌한 저희 맨날 아침 저녁으로 목욕탕 다녔거든요.
예.
쓰지 말라고 하니까.
아니 쓰 목욕탕 다니는 그 비 목 평소에 쓰다가 비가 안 왔는데 떨어지면은 방수고요.
아. 음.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여보세요? 네.
거기가 참조 몇 호예요?
육백일 호요.
육백일 호?
네네.
일 호라 했네요?
네, 일 호.
일 호, 육백일 호.
네.
집에 계신 거예요?
아니요. 집에 없어요.
집에 언제 계신데?
저녁에요.
저녁 몇 시쯤에요?
한 여섯 시.
평소 때는?
평소 때도요.
여섯 시요?
네네.
음, 육백일 호.
음.
혹시 그러면 오백일 호에서 떨어지는 거예요?
네네.
어, 여섯 시 정도의 시간이 되면 제가 전화를 한번 드리고 한번 방문을 했으면 해 가지고 한 방문을 해서 전체적으로 한번 보고 바깥에도 좀 보고 비 지금 틀어 놓은 상태 지금 잠가 놓은 상태예요?
네. 음. 네. 아니요. 쓰고 있어요.
평소에 쓰시고요.
네네.
지금 뭐 내일도 비가 안 오고 모레부 내일 저녁부터 비 온다나?
네네.
예.
그러더라고요.
비가 왔을 때 내일 저녁에 똑 똑같이 샤워 안방에서 샤워하시고 저쪽 뭐 거실 음 쪽에서도 샤워하시고 하실 거 아니에요.
네.
그 쓰시다가 똑같이 시 평소에 쓰시다가 비만 오면은 비 오고 나서 몇 시간 후에 물이 떨어지면 밑에 집에 전화 좀 달라 그래 가지고
네.
물이 떨어진다 그러면은 그래서 그전에 우리가 비가 오기 전에 한번 방문을 해서 외벽 쪽이나 베란다 쪽이라든지 창가 쪽을 보려고 그러는 거거든.
네. 아 그럼 저희 집을 본다고요? 아니면 그쪽 집을?
그렇죠.
그쪽 집을?
그쪽 집은 떨어지는 부분만 보면 되는 거고.
아 저희
어디서 떨어지고 봤을 거 아니에요, 어디서 떨어지는 거.
어 한번 네 한번
그러면 여섯 시 이후로 오시면은 전화를 한번 주시면은 우리가 방문해서 우리도 뭐 성안이니까 일단 전체적으로 한번 보고 예 욕실도 보고.
네네. 네. 아, 네. 한번 봐주세요. 저희 실눈 누- 실눈 아니 저기 뭐지 눈 눈 그거? 그것도 다 해놨거든요.
무슨 눈을 해요?
그 타일과 타일 사이에 이렇게 이렇게 화장실 타일과 타일 사이에 이렇게 방 아니요, 뭐 이렇게 아, 아, 우선 보셔 보세요.
실리콘 칠했다고요? <laughs> 일단 알겠어요.
용어를 제, 제-
일단 육백일 호라고 참전.
네네네.
예 집에 들어오시면은 미리 한 들어오기 한 이삼십 분 전에 어 전화 한번 주시면 한번 방문해서 보고 전체적으로 한번 보고 나서 보자고요.
아, 예, 그때 한번 전화 드릴게요. 네네.
어차피 보험 처리하신다면서요?
네. 근데 보험 처리하기 전에 이미 저희가 두 번 다른 데 검사를 받아서 돈이 또 들었어요. 그러다
돈이 왜 들어요? 보험 처리했는데.
아니죠. 그때는 검사가 이상이 안 나왔으니까.
이상 안 나온다고 그 사람들도 돈을 받아갔는가 보죠?
예. 저희 아니 아니요.
그거는 우리는 그 물을 잡아주면 돈을 받는 거예요.
그런 거예요?
그렇죠. 물 물도 못 잡았는데 돈을 왜 줘?
근데 왜 저는 그렇게 저한테 청구해서 돈을 줬는데?
그래서 돈을 드린 거예요, 개인 돈으로?
예.
그럼 보험회사는 지 지급해 준대요?
그래서 안 해준다고 하니까 제가 그래서 관리사무소한테 저희 돈은
그게 왜 그러냐면은 그 사람들을 불렀으니까 불 불러도 우리는 우리가 물을 물을 못 잡아준다 그러면 뭐 시비를 하든 공사를 뭐 몇 백만 원을 들든
응.
못 잡으면 돈을 안 받는 거예요, 우리는.
아, 근데 돈을 줬는데.
돈 줬으면은 돈 줬으니까 그 사람들 잡지도 못했는데 돈 줄 필요가 없잖아요.
아,
얼마 들여갔길래.
이십오만 원이요.
그러면 저 검사비만 이십오만 원씩 줬네.
네.
두 분 두 분 줬으면 오십만 원 줬겠네요?
근데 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게 보,
그때도 그 관리실에서 전화 나보고 나 나 쪽으로 하라고 얘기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아니 근데 밑에 집에서 지금 당장 불러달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지금 당장 예, 지금 당장 올 수 있는 업체를 먼저 처음엔 부른 거예요.
밑에 집에서요? <laughs>
근데 이 업체가 못 불, 못 잡으니까 밑에 집에서는 또 불안해하시는 거죠.
음.
그래서 저희가 또 업체를 바꾼 거예요. 근데 또 관리사무소에서는 또 업체를 바꾸자 하니 저는 이제 화가 난 거고.
음. 관리 사무실에서 바꾸자고 한 게 아니고 보험회사에서 청구를 했다면서요.
보험회사에서 청구, 그러니까 두 번째는 보험회사에서 나올 수 있는 업체를 했고요.
예. 예.
그래서 검사에서 이상이 없다. 어? 이게
어차피 밑에 집은 그러니까 그게 순번이 틀린 게 당장 와서 잡을 수 있는 그런 게 누수라는 거는 그런 게 없어요, 사실상은.
근데 밑에 집에 그거를 자꾸 바라시니까 저는 그걸 다 해드린 거예요.
음. 음. 근데 진짜 그래 돈 들어가면 개인 돈 지금 오십만 원 들어간 거 아니에요.
그래서 돈을 그렇죠. 그러니까 제가 요번에 그 관리사무소에서 다른 업체 또 불러도 되냐라고 전화가 온 거예요, 저한테.
예. 예.
그래서 저는 이렇게 돼서 만약에 우리 집이 아니면 난 이거 청구할 거다. 지금 이렇게 된 상황이죠. 내가 지금
관리실에서 돈 주는 게 아니고 원래는 개인이에요, 그거는.
아니, 아니. 관리실에서 돈 주는 건 아니지만은 저희가 업체를 안 부른 것도 아니고 두 번을 다 불러서 하고 있는데 우리 여기서도 자꾸 아니라 하는데 니네가 자꾸 그럼 니네도 다른 거를 확인을 해봐야 되는 거 아니야?
예. 예.
저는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이 업, 이 밑에 집만이 우리 집만의 문제라고만 자꾸 보지 말아라.
어. 그럴 수도 있죠.
업체를 내가 아,
정확한 걸 모르니까. 음.
어?
정확한 거는 모르니까. 그래서 업체를 부를 때 잘 부르셔야 되는데 업체를 부르면 일반 업체는 불러버리면은 출장비를 달라 그렇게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네, 네.
그래서 출 이게 누수가 있는데 출장비를 원래 주는 거냐 이제 물어봐 가지고 우리는 잡아주는 조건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세면은 돈을 안 받습니다."
응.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지 우리는.
아, 그래요? 아니 뭐
잡히면은 원인 파악을 해서 잡아 가지고 비가 오든 눈이 오든 물이 안 떨어진다 그러면 그때 돈 돈을 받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야 저야 감사하죠.
그래 가지고 보험 처리를 하면 이제 보험회사에다가 우리가 청구를 하는 거지.
어, 근데 그러니까 저는 어, 여튼 저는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만약에 이제 저희 문제가 아니면 제 입장에서는 지금
예. 음. 당연하죠. 그래 가지고 잡았는데 문제가 아니다 그러면 관리 쪽이다 관리실 통합이다 그러면 관리실에서 내야 되는 거고요.
에서
우리가 그쪽에도 또 청구를 하는 거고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저는 그 얘기인 거죠.
예. 그러니까 정확한 문제가 지금 원인 파악이 안 돼가 있잖아.
그렇죠.
예. 그래서 원인 파악을 해 가지고 우리가 뭐가 잘못됐는지 원인을 해 가지고 그쪽 뭐 그쪽 실리콘에서 뭐 창틀에서 새가 들어왔다 그러면은 개인적으로 내야 되는 거고 통합 관리면 관리실에서 내야 되는 거고.
어, 알겠습니다. 우선은 네, 오늘 와서 한번 봐주세요.
음 시간 나면 여섯 시 되면은 큰일 없은 이상은 가서 내가 일단 갈 거예요.
봐주셔서
가 가지고 보고 뭐 돈 들어가는 건 아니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네, 사진은 다 찍어 놓은 것도 있으니까 좀 잘, 아, 그래요?
예. 사진하고는 상관이 없어요. 어차피 뭐 그건 누수가 아니니까 뭐 자 우리가 가서 판단을 해 가지고 한 달이 걸리든 뭐 며칠이 걸리든 원인 파악해 가지고 다 끝나야지만 인자 청구를 하는 거니까.
그, 그런 보험, 보험 청구는 어떻게 서류나 이런 건 다 해주시는 거죠? 뭐,
당연하죠. 다 일단 잡혀야지 보험 청구를 하는 거니까.
그렇죠. 알겠습니다.
예.
여튼 저는 잡히면 돼요. 해결만 되면 문제가 없는데.
그렇죠. 우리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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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으면 돈 받는 거라 뭐 크게 신경 쓸 필요도 없어요.
예, 저도 사실 이십오만 원 처음에 들 때는 아유 뭐 어떻게 저희도 빨리 해결하는 마음으로 했는데 자꾸 자꾸 이제 돈만 깨지는 느낌이 드니까
음. 그러니까 모르니까 그 그래서 관리실에서 전화를 여기다가 전화를 하라고 얘기를 했는데 딴 데다 가셨다 그러시더라고.
어 자꾸 그 아니 밑에 집은 계속 얘기하시는 게 그거예요. 물이 셀 때 지금 당장 나와서 빨리 잡아달라고 해라 이건 거예요.
<laughs> 그게 그게 쉬운 게 아니니까.
근데 그 업체
일 일단 전화 한번 주세요.
그렇죠. 그 업체들도 일이 있으니까.
알겠어요.
알겠습니다.
네.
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참조나트 육백일 호인데요.
네네네네.
네, 사장님, 사장님 저 통화 가- 가능하세요?
네, 말씀하세요.
네, 사장님 저기 저희한테 왜 보험 청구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얘기해서 제안하신 거 있잖아요.
네네네.
아, 그걸 제가 못 하겠네요.
예?
못 하겠다고 그렇게.
왜요?
그렇게 하고 싶지가 않네요.
그게 무슨 말이죠?
그렇게 보험 청구를 하고 싶지가 않다고요.
예. 그럼 어떻게 하실 거예요?
보험 청구 안 하고 사장님도 사장님 일하신 것만 받아가시고 저희도 제가 저희가 돈 드릴게요 그냥.
그럼 백만 원 주시면 돼요.
무슨 백만 원을 드려요. 하시고 청소만 하셨는데.
그 아이고 왜 그러세요? 누수 잡는 조건인데 누수하는 사람들은 다 그렇게 하는 거예요, 잡아주는 조건으로.
사장님 그건 사장님이 얘기하시는 거지 다 그렇게 하진 않아요. 인터넷 찾아보니까 여기저기 다 물어보니까 그렇게 받지 않는 데도 많더라고요.
누수는 잡아주는 조건이에요, 사장님. 잡아
근데 그렇게 많이는 못 드리겠어요 저희도. 보험 청구 어차피 못 하니까.
제가 얘기를 했잖아요. 누수 잡아주는데 보통 누수 잡아주는데 얼마씩인지 아세요?
뭐 사장님들 마음이죠. 오십만 원 받도 있고 백만 원 받도 있고 이십오만 원, 이십오만 원 받도 있고 삼십만 원 받도 있고 다 그 마음대로죠.
<laughs>
정해진 가격이 없다고 하니까. 근데 저희 집에 오셔가지고 일단 해주신 거는 하수구 청소하신 거니까 견적서에 보니까 그렇게 있더라, 있더라고요. 하수구 청소 이십오만 원이고.
지금 왜 지금 뭐 어떻게 하시자는 거예요, 그러면?
이십오만 원만 드리겠다고요, 현금으로.
인건비는요?
하수구 청소하신 거 거기다 더 드리면 되지 뭐 이십오만 원 더 드려야 돼요?
인건비 있잖아요. 하루 했으면 하루 인건비가 얼마예요?
글쎄요, 인건비도 못 드리겠는데.
거기 인건비 올라갔잖아요.
그러니까 저희는 그것만 드리고 싶어요, 그냥 청구를. 어차피 보험 청구 안 할 거거든요.
지금 보험 청구하시든 안 하시든 그러면 인건비하고 두 사람 인건비하고 하수구 청소비를 주셔야 돼요. 누수를 잡았으면 누수 탐지비를 주셔야죠. 누수 탐지비하고 잡아주는 조건이잖아요.
누수 탐지를 잡아주신 게 아니라 하수구 청소해 주신 거잖아요.
하수구 청소해서 잡은 거 아니에요, 그걸.
아니 그러니까 청소만 했으면 청소가 비용은 거기 견적서에 숫자 뜨면 이십오만 원이라고.
인건비 주셔야죠, 그러면. 인건비 안 들어갔어요, 그게?
인건비 모르겠네요.
견적서에 들어가 있잖아요, 인건비. 지금 나하고 지금 뭐 뭐 뭐 하시자는 거죠, 지금?
아니 제가 알아보니까 사장님이 하, 사장님이 얘기하신 거 그 제안은 그게
뭘 알아보셨어요? 제가 최대한 해 드리려고 해 드린 거고요.
아니 그러니까 해드리려고 해주신 건데 예, 보험 청구를 하게 되면 저희가
보험 청구 안 하셔도 되니까 그러면 그러면 인건비하고요 이십오만 원하고 이십만 원하고 이십오만 원하고요. 칠십만 원 넣으세요. 그렇게 하시는 게 아니에요, 사장님.
사장님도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그거 보험 사기던데요, 뭐 알아보니까.
보험 사기라고요?
예, 사기죠. 하루밖에 일 안 하셨는데 와가지고 백오십만 원 달래놓고서 저희한테 오십만 원 주신다고 제안하고 그게 좀 이상했어요. 꺼름직해가지고.
그래요?
그래서 예, 그게 깨름직하더라고요.
<laughs>
이상해서 알아봤더니 보험 사기더라고요.
제가 보험 사기라고요?
거기 보험 사기죠, 사장님.
잡아주는 조건인데?
아, 잡아주는 조건인데 그걸 보험 사기로 하신 거잖아요.
사기로 고발 좀 해 주세요. 내가 고발할 테니까.
<laughs> 고발해드려요?
<laughs> 예. 고발해 예.
경찰한테 물어보니까 고발해도 된대요. 형사처벌 받는데요.
고발 고발하세요, 고발하세요. 고발하세요. 고발하시고 제가 서류 넣은 거 그대로 다 저거 할게요. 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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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게 해 드리는 건데 사장님이 그렇게 하시면은 절대 안 되는 거예요.
아, 뭐 그러시는 거예요, 그러면. 그럼 그렇게 하세요.
지금 나하고 지금 싸우자고 밖에 안 되는 거예요.
싸우자고 한 건 아니고 그냥 좋게 해결하고 싶은데 돈을 다 드리기는 우리도 보험 청구를 못 하니까 아깝고.
보험 청구를 못 하면 못 한다고 얘기를 하셔야 되는데 돈이 아까우면 아깝다고 얘기를 하셔야죠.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내가 누수는 잡아주는 사람이고 두 사람이 왔다 가 가지고 못 잡으니까 백오십만 원에 다른 데는 더 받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내가 참 좋은 아파트를 아니까 그냥 요렇게만 받겠다 해 가지고 백오십만 원을 넣은 거고요. 백오십만 원을 넣어 가지고 받는데 오십만 원이 들어갔으니까 오십만 원, 이십오만 원씩 들어갔으니까 내가 아까우니까 그걸 내가 청구를 해서 드리겠다고 제 돈으로 드리겠다고 얘기를 한 거예요 그걸. 백오십만 원을 받는 데서 내가 오십만 원을 드리겠다고 얘기를 한 거죠. 그게 보험 사기예요? 지금 사기라고 지금 얘기하신 거죠? 지금 지금 내 얘기하는 거 다 통화 녹음이 돼 있는 거예요.
아, 저도 녹음 돼요. 걱정하지 마세요.
예. 예.
아, 저도 알아보니까 그렇더라고요.
누수를 누수를 잡아가 다른 사람이 못 잡으면은 견적이 올라가는 거고요. 거기에 대한 견적이 올라간 거에 대해서 잡아 가지고 마무리가 되고 밑에 집이 말랐으면 견적서가 들어가는 거예요. 견적서는 선견적이 아니고 작업 후 견적이 들어가는 거예요 누수는. 지금 잘못 알고 계신 거예요 사장님.
사장님 다
제가 이 일을 제가 이 일을 몇십 년을 한 사람이에요.
아시든가 제가
그리고 그렇게 최대한 대가를 치러 주려고 내가 했던 거고요. 남들이 못 잡은 걸 대해서 잡아 가지고 잡아주면 돈이 만 원이 들든 오천 원이 그럼 하수구 청소하는 사람들이 하수구를 청소하는데 기계값 뭐 기계값이 뭐 연장이 들어간 게 뭐 있어요. 그 구멍 뚫은 거 구멍 뚫은 거면은
그거만 받아요. 저희 하수구 맡겼을 때 하수구 와서 뚫은 비용, 그 뚫은 비용은 받아갔어요. 예전에도 보니까.
하수구를 하수구를 막혀서 뚫은 게 아니잖아요. 누수를 찾기 위해서 하수구를 뚫은 거잖아요. 누수를 잡기 위해서 하수구를 뚫은 거지 하수구를 뚫어 달라고 해 가지고 하수구를 뚫은 게 아니란 말이에요. 하수구로 인한 누수가 생긴 거예요. 그걸 찾아 가지고 하수구를 뚫고 누수가 밑에 집에 없어 가지고 견적서에 들어가고 저기 뭐야 누수 누수 수리 확인서에 들어간 거예요. 보험회사도 전에가 사기라고 했으면 사기라고 해 넣으세요. 내가 사기친 적 없고요. 사기를 쳤으면 거기서 사기를 쳤겠죠 나한테. 그 내가 백오십만 원을 백오십만 원을 내 돈을 내가 태워 준다는 건데 내가 사기예요 그게?
전혀 지금 잘못 알고 계시고 나를 나를 지금 오해시키는 건데 잘못된 거예요 그거는. 어디 유튜브라든지 그런 데 내가 올릴 거예요. 내가 유튜브 하는 사람이에요.
아유, 올리세요. 올리는 건 뭐 상관없는데 사장님 그러니까 아니, 알아보니까
예. 그런 식으로 하시면 안 돼요. 뭘 알아보셨다는 거예요? 누수하는 사람들 다 물어보세요. 이런 상황인데 누 누수업체가 두 번 왔는데 못 잡아서 못 잡아서 갔고 세 번째 와서 누수 탐지를 하고 전체적으로 다 봐 가지고 하수구에 대한 누수기 때문에 잡아 가지고 며칠 기다려서 밑에 집이 말랐다. 말랐는데 그에 대한 감적은 백오십을 냈는데 오십만 원씩 오십 이십오만 원씩 와 가지고 누가 왔다 갔으면 내가 백만 원을 백오십 인데 오십만 원을 태워 드리겠다. 그렇게 얘기한 거예요. 그래서 난 백만 원만 받아가겠다. 누가 와서 두 두 사람이 와서 업체가 와서 못 잡은 걸 내가 잡아 주고 백만 원을 받아가는 게 내가 잘못된 거예요? 전혀 잘못된 게 한 개도 없어요. 지금 자꾸 오해를 하시는데 보험 안 된다고 나한테 지금 나한테 돈 못 준다는 거 아니에요. 보험이 안 되면 백만 원을 달라는 거예요. 난 보험에서 대한 거는 오십만 원을 대한 거는 내가 안 받고 서비스로 오십만 원을 내가 돌려드리려고 한 그렇게 얘기한 거예요. 잘못 알고 오해를 하시는지 모르겠지만 전혀 그렇게 생각하시면은 잘못된 거예요. 어디 가서 다 물어보세요. 진짜 큰 오해를 하신 거예요 사장님이. 내가 더 챙겨 주려고 했던 거예요. 그리고 서류를 그렇게 꾸며서 나온 거고 누가 누수 잡았는데 하수구가 막혀 하수구를 뚫어 달라고 그랬던 게 아니잖아요. 내가 잘못됐어요? 사장님이 잘못됐어요?
다 알아보고 전화 드렸는데요.
예.
저는 사장님도 좀 요번에는 이십오만 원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뭐 그렇게는 안 되죠. 당연히 안 되는 거 알면서 왜 그러세요? 누가 와서 그냥 갔다 탐지하고 가 가지고 못 잡은 놈하고 잡아 가지고 견적을
전 다시 연락드릴게요.
아무튼 전화 주시고 안 되면은 알아서 하세요.
네, 네.